네, 오늘 아침에도 기상 6시 하셨습니까? <laughs> 맨날 물어보니까 지겹죠? 그래도 한번 물어볼 때마다 대답을 한번 해보세요. 했어? 응, 오케이. 잠은 7시간 제대로 잤고, 오케이. 반성은 제대로 했고, 주간 반성도 했어요. 1시간 정도 시간 내가지고 몰입해가지고, 그 주간 반성 같은 거 1시간 몰입해서 하고 나면은 머리가 굉장히 프레시해집니다. 굉장히 좀 맑아진다 그럴까? 명상 효과가 있어요. 그러니까 반성이라는 거는 글로 쓰는 명상 효과가 있습니다. 해봤으면 아마 선생님이 무슨 말 하는지 느낄 거야. 왜냐면 그 반성하는 동안 진짜 생각을 많이 하게 되거든. 그러면서 머릿속에 있는 쓰레기 같은 것들이 다 치워지는 느낌이에요. 일종의 반성은 머릿속 청소하는 과정이라고 할까? 방 청소하면 기분이 깔끔하듯이 머릿속을 깔끔하게 <laughs> 청소하면 기분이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뭐 고2 원서 쓰다 보면은 많이 듣게 되는 게 인성과 적성의 개념이죠. 대입 원서 쓸 때도 이제 인성과 적성의 개념을 좀 많이 듣게 될 거고, 학교 다니면서도 이제 인성이냐 적성이냐 생기부 같은 거 쓸 때 그 개념이, 두 개의 개념이 이제 공존할 겁니다. 이 두 개의 개념을 좀 명확하게 알아야겠죠. 일단 이제 대학교 들어가는 관점이니까 어느 대학이든지 간에 인성을 중시합니다. 인성을 중시하게 되면 학생들이 착각하는 게 착하면 된다라고 <laughs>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건 대단한 착각이죠. 착하다는 걸 어떻게 평가합니까? 이게 착하면 된다라는 건 평가 기준이 애매합니다. 평가 기준 애매합니다. 따라서 이제 인성을 중시한다는 대학교 같은 경우는 뻥이겠죠. <laughs> 뻥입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적성을 중시한다는 말. 이건 뭘까요? 이거는 뭐 적성이니까 과하고 적합도, 응? 진학하는, 자기, 응? 진학하는 과, 그러니까 전공과의 적합성, 전공 적합성, 뭐 이렇게 되죠. 전공 적합성, 전공 적합성이 평가를 또 어떻게 할까요? 이렇게 인성과 적성을 적어놓게 되면 둘 다 공통점이 이제 평가 기준이 애매해집니다. <laughs> 만약에 이제 어떤 대학교 같은 경우가 인성을 뭐 90% 하고 적성이 10%다 그러면 느낌이 어때요? 아, 여기는 착한 애들만 <laughs> 댕기는 대학 같구나, 그렇잖아요. 근데 인성은 그 평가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뭘 어떻게 했는지, 상을 많이 탔다고 얘가 인성이 좋다고 얘기할 수도 없고 이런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실질적인 평가는 적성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. 그러면 선생님이 아까 얘기할 때는 선생님, 인성과 적성은 평가 기준이 다 애매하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? 그런데 적성은 평가 기준이 아주 명확하게 나옵니다. 이게 뭡니까? 여러분이 좋아하는 성적입니다. <laughs> 성적 관리를 잘하는 것이 적성을 높이는 겁니다.
알겠습니까? 그래서 한양대학교에서 옛날에 유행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인적성 검사죠. 인하대학교인가 그리고 한양대학교인가 몇몇 학교에서는 인적성 검사를 합니다. 인적성 검사 테스트 용지를 보면 어때요? IQ 테스트 받는 느낌이 들죠. 맞습니다. IQ 테스트예요. IQ 좋은 놈을 뽑겠다는 거죠. 왜 그러냐면 좀 지명도가 떨어지는 학교인데 고등학교 때는 이제 공부를 좀 못했어도 머리 좋은 놈이라도 뽑으면은 걔가 조금 발전 가능성이 있잖아요. 그럴 때 이제 뽑는 게 인적성 개념입니다. 인성과 적성이 바로 그런 개념이죠. 인성은